와, 근데 잘하는 사람은 진짜, 진짜 그게 느껴져요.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은 이 벽이 느껴진달까, 진짜. 잘하는 사람들은 진짜 있어요. 진짜 애매하게 잘하는 사람 말고 진짜 잘하는 사람은 그게 느껴져요. 이게 안 느껴질 수가 없어. 뭐 팀원들 합도 안 잡고 아마 저 사람들도 삼 인 큐였을 거예요. 아마 그리고 지표 삼 인 큐거나 합을 계속 맞췄겠죠? 와, 저 센스, 센스, 저런 거, 저런 센스. 방금 실리장이님 아까 근접kill 당할 건 거 저 류령으로 한번 막아냈잖아요. 저런 센스가 진짜로 진짜 멋있어. 아, 그리고 팽은 역시 적폐가 많다.
Four takedowns left.
저거 궁 너무 아픈데? 왠지 죽을 것 같아.
Double kill.
오! 이거를?
배달의 민족 주문.
끝. 연농사라님 안녕하세요. Hi hi요. 음. 아, 이번 판은 제가 좀 당당하게 멜리캐리라고 말할 수가 있겠네요.
They say she.